다음 환자분, 네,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아, 제가 지금 여기 어깨부터 팔꿈치, 손목까지 좀 많이 저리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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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밤에 아파가지고 좀 잠도 못 자고, 네, 목도 좀 아픈 것 같아요.
아, 잠 못 주무시고, 아, 아, 그죠.
특히 왼쪽이 많이 그러거든요.
엑스레이 찍으시고요. 오늘 물리치료 한번 받으시고 다음에 또 한번 방문해 주실게요.
네, 네.
네, 네, 네.
아, 근데, 근데 제가 이제 잠을 아직 못 자가지고.
아, 잠은 이제 집에 가서 주무시면 되고. 아, 다음 환자분, 물리치료 받으시면 좀, 좀 어떠세요?
아, 좀 받으니까 좀, 좀 개운하긴 한데, 그 여전히 밤에는 좀 많이 아프고요.
예, 예, 예.
근데 좀 많이 어지럽고, 요즘은 두통도 좀 오는 것 같아서.
어, 아, 그 스트레스 많이 받으세요?
네, 스트레스 많이 받죠.
아, 술 많이 드세요?
가끔 뭐, 그냥, 네.
아, 이제 스트레스 좀 받지 마시고, 이제 그 술 좀 줄이시고요.
네, 음, 아, 네.
이제 운동도 좀 자주 해주시고, 네, 물리치료 오늘은 이제 한번 받으시고, 다음 뭐 다음 날까지 해서 물리치료 한번 더 받으시고, 오늘은 약 처방까지 해드릴 테니까 약까지 좀 꾸준히 드셔보시고, 그리고 다시 한번 좀 방문해 주세요.
아, 네. 아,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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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근- 근데 제가 이제 밤에 잠을 많이 못 자는데, 아, 네.
네, 잠을 일찍 주무시면 돼요. 아홉 시 뉴스 시작하기 전에 주무시면 되니까, 늦게 자려고 하고 스마트폰 하시고 그러면은 더 아프니까 빨리, 예, 가시고 일찍 주무세요.
네. 아, 네네. 아, 네.
어, 빨리 가셔서 주무세요.
아, 핸드폰 보고.
네.
아, 네, 네.
아, 다음 환자분.
네.
아, 또 오셨네요. 어, 이상한 걸 걸치고 오셨네.
네.
네.
운동복 새로 샀어요.
아, 운동복이에요?
요즘 배꼽티가 유행이라 가지고.
아, 아, 그러시구나.
네.
아홉 시 뉴스 하시기 전에 주무셨어요?
어, 예, 예, 뉴스 그냥 시작하자마자 바로 잤어요.
예. 아, 그러셨어요?
네, 핸드폰으로 보고.
좀, 아, 그러셨구나. 좀 증상은 좀 어떠세요?
네. 이제 운동을 좀 해가지고 몸은 좀 가벼워졌는데, 그래서 요즘 좀 복부가 좀 많이 팽만이 되고 있고, 맥, 속도 메스껍고, 예, 그 눈도 좀 침침하고 좀, 좀 많이 피곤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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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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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구나. 그 옷을 그런 거 입고 다니니까 그런 증상이 점점 심해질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옷을 좀 그런 거 입지 마시고 좀 적당히, 예, 이제 다른 사람 보는 눈도 있으니까 옷을 좀 어, 좋은 걸로 좀 입고 다니시고요.
아, 어, 뭐, 뭐, 네. 뭐, 마음에 안 드세요? 아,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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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싼 건데, 이거.
그다음에 또 술도 좀 드시나요?
네.
예.
술 뭐 가끔 먹죠. 네.
아, 가끔 드, 그 드시면 안 되고 친구 만나지 마세요.
음, 아, 네.
친구 만나니까 자꾸 증상이 심해지면서 술도 이렇게 자꾸 드시게 되시는 거니까 술을 줄이셔야 돼요.
어, 근- 근데, 어, 친, 아, 아, 네.
무조건 술을 드세요. 아, 말하지 마시고 술을 줄이세요.
어, 근데, 네.
아, 그리고 이제 그래도 아프시면은 그때 또 다시 한번 찾아오셔서 그때는 좀 수술하셔야 돼요.
근데, 근데 돈을 저 벌어야, 아, 수술.
예, 예, 예. 다음 환자분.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아이씨, 내가 이럴 거면 병원을 왜 와? 아, 장난하나, 씨. 옷도 좋은 거 샀는데, 어? 아, 아.
혹시 거북목, 일자목 아니세요? 딱히 병원을 찾아가셔서도 정밀 검사를 받고 납득할 만한 진단명이나 설명을 듣기 어려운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일자목, 거북목은 새우등같이 되는데, 그렇게 되면 같은 지구에 살지만 세포는 산소가 굉장히 부족한 상황이 되고요. 연구 결과에서 거북목 자세는 주로 부호흡근, 주호흡근의 기능을 방해하여 폐활량을 최고 삼십 퍼센트까지도 감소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저산소 환경에서 나타나는 그 일련의 과정들이 암 발생 과정과도 연관해서 나타나는데요. 일단 저산소 상황은 세포 입장에선 최고의 스트레스예요. 그래서 그런 스트레스 환경에서 우리 몸의 가장 중요한 재료는 비타민, 미네랄이 아닌 산소이기 때문에 우리가 먹고 마시고 자고 활동하고 면역 생리 기능을 하는데 기본적으로 충분한 산소가 제공되지 않으면 그런 원활한 기능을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위에 떠 있는 일자목으로 인한 자율신경 기능 이상으로 발생되는 여러 가지 증상들이 각자 몇 개나 되는지 체크를 해보시고요. 그런 가벼운 증세부터 매우 심각한 다양한 증세까지 나타나니까 정도에 대한 중등도를 자가 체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일자목은 불면증도 더 심하게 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불면증이라는 건 이십사 시간 대사율이 증가돼 있고 교감신경이 굉장히 많이 항진되어 있어요. 그게 척추 자세와도 굉장히 연관이 많습니다. 척추 자세가 중추신경 민감화를 더 심하게 발생시키고 뇌 주변의 중추의 혈액순환 장애도 발생시킬 수 있어서 그런 뇌신경 기능 장애로 인해서 만성 불면증에 빠질 수 있는 거죠. 결국 불면증을 다스리기 위해서는 구조적인 그런 스트레스도 굉장히 많이 케어를 해주셔야 된다는 건데, 약과 영양제만으로는 불면증을 일으키는 힘의 벡터를 바꾸기가 굉장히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근본적인 방식으로 접근을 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 일자목이 어느 정도 내가 있나, 그리고 그 중등도는 얼마나 심하나, 그 자가 체크를 하는 방법 알아보러 갈게요. 따라오세요. 네, 일반적으로 우리가 바른 자세라고 생각하는 자세에서도 허리나 골반보다 훨씬 더 중력선에서 머리 뒤통수가 더 뒤로 밀려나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화면과 걷는 모습을 보시면 목은 허리와 굉장히 밀접한데요. 목이 허리보다 뒤통수가 더 뒤로 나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일자목과 거북목 간단하게 테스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머리 뒤통수에서부터 발 뒤꿈치까지 벽에 붙여주시는 거예요. 어깨 윗부분도 공간이 없을 정도로 밀착해 주시고요. 양 손가락을 귓구멍에 꽂아 보실게요. 이 축을 기준으로 앞으로 이동하지 않게끔 뒤로 밀착시킨 상태에서요. 뒤통수를 아래로 숙이실 수 있을 만큼 숙여 보시는 거예요. 이때 앞에 축이 밀리지 않고 뒤통수가 벽에서 많이 떨어질수록 우리는 일자목과 거북목에서 훨씬 더 괜찮다고 말할 수 있지만, 아예 못 떼시는 분들은 굉장히 심하신 거죠. 심지어는 이게 잘 떼지지도 않고 가는 과정에 저림 증상도 있다 하면 무조건 우리가 일자목 거북목 어떻게든 잡고 그 다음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잘못된 모션 유형 보여드릴게요. 축이 아래로 앞으로 떨어지는 경우, 이렇게 앞으로 이동하면서 축이 고개가 숙여지면 잘못된 케이스입니다. 축을 다시 제자리, 뒤통수를 벽 쪽에 붙여놓은 이 축이 이동하면 안 돼요. 그리고 고개만 순수하게 붙여놓은 상태에서 숙여질 수 있도록 뒤통수 윗부분이 떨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시도를 해주시는 거죠. 그래서 공간이 얼마 없죠. 일자목 거북목의 경중도가 어느 정도 있으신 겁니다.
앞전에 일자목 테스트를 알아보고 왔는데요. 그건 테스트이자 일자목과 연관된 근막의 스트레칭이기도 해요. 그래서 틈틈이 해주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일자목이신 많은 분들이 처음부터 그런 심각한 증상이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두통이 생겨서 수면장애로 혹은 가슴이 답답해서 각각 다른 병원을 찾아서 약을 처방받고 치료를 받지만 정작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일자목은 방치된 채 현재 진행형이었어요. 암처럼 세포의 질적 전환은 오랜 기간 양적인 축적이 있었기에 가능한 거라는데요. 그런 임계점을 넘길 정도의 잘못된 습관들이 총량이 많았던 것이고 그동안 몸에서 보낸 많은 신호들을 놓쳤던 것일 겁니다. 결국은 그 과정이 계속 반복되다가 암이나 뇌졸중, 심근경색과 같은 대참사가 벌어지게 된다고 대부분 질병에서는 그런 순차적인 부분을 밟는다고 합니다. 모든 질병의 예방과 치료의 시작은 자율신경 기능 회복을 위한 일자목 치료이고, 그에 앞서서 일자목을 만드는 패턴화된 악덕을 좀 줄이는 것이 중요하겠죠. 모두들 일자목 해결하고 삶의 질도 올립시다. 구독, 좋아요, 안녕!